안녕하세요. 필더원TV의 신과장입니다. 이것도 인트로를 신경 써서 다 녹화를 했는데 음성 녹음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빙으로 인트로를 다시 시작해 봅니다. 얼마 전 저희가 이제 싱글남이 앙헬레스에 이제 한 달 살기 또는 뭐 1년 살기 이런 식으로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 제일 그 중요한 그 거주 문제, 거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쭉 지금 시리즈로 이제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비교적 저렴한 아주 좀 현실적인 그 주거 형태 아파트먼트를 좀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local 쪽이죠. local 쪽 아파트먼트는 비교적 뭐 저렴합니다. 평균 뭐 가격대가 한 15,000페소에서 한 2만 페소 사이에 월 렌트료를 지불하고 살 수 있는 집들인데 의외로 또 이런 아파트먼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왜냐하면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오늘 방문한 데는 빌리아솔이라는 그 local village입니다. 여기는 이제 위치로는 이제 입구, village 입구에서 좌측으로 가면 코리안타운, 우측으로 가면 워킹 스트리트인데 이제 프렌드십 쪽이 그 코리안타운 쪽으로 더 가까운 그런 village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위치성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서 이쪽에 이제 한국 분들이 좀 많이 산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쪽에서 우리 어느 정도 가격대 집들은 뭐 저렴하다는 집들이 도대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그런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근처 연락되는 집들을 한 군데 선택해서 그 집 실제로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확실히 좀 분위기가 다르죠. Local village는.
그렇죠.
예.
길이 넓어서 그나마 좋아.
그렇죠.
길이 좁으면 되게 다니기 힘들거든.
예, 이 지역도 의외로 넓어요. 지금 골목골목 사이로 다 지금 이게 옆으로 다 빠져나가게 돼 있는데, 여기도 이제 for rent.
그지?
자, apartment for rent. 여기도 좀 집 수준이 뭐 고만고만하죠, 다.
예.
예, 지은지 좀, 예.
제일 깨끗해 보이긴 하는 것 같아.
예를 들어 이제 fully furnish냐, non furnish냐 여기에 따라서 가격이 좀 바뀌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fully furnish가 좋으냐, non furnish가 좋으냐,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땐 1년 이하로 사시는 분들은 fully furnish로 가는 게 유리하죠.
그렇죠.
왜냐하면 살림살이가 만만치 않아요. 여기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렇죠. 그 살림살이도 다 샀다가 나중에 이제 철수하실 때도 다 처리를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fully furnish가 낫고, 그다음에 이제 그 이민을 오시거나 좀 장기적으로 한 3년 이상 여기서 살 생각으로 오신다고 하신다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경험상 non-furnish가 훨씬 낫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중고 제품도 좋은 거 많으니까.
살림살이 사고, 예. 근데 이제 fully furnish는 왜 좀 저희가 살아보니까 안 좋냐를 따져보니까 이 fully furnish는 우리가 그 집 계약할 때 deposit을 걸잖아요.
네.
이 deposit을 온전히 건져 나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계약 기간 만료돼서 내가
맞아요. 투집을 잡더라고 꼭 하나씩.
그렇죠. 가구가 상할 리가 없지. 생활기술이라는 게 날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그런 거 다 일일이 체크해서 가격을 깝니다. 뭐 손상된 거 없나. 그리고 또 여기 오셔서 벽에 못 같은 거 함부로 액자 거신다고 막 박으시면 안 됩니다.
네.
꼭 주인한테 허락을 받거나 이 방에 에어컨이 없는데 에어컨 달 때도 주인한테 허락을 받고, 그리고 이제 홀로 구멍 뚫고 이제 이런 것들을 건물에 손상이 날 만한 것들은 미리미리 다 허락을 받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다 나중에 deposit 다 까집니다.
이제 결론은 뭐 주인을 잘 만나면 그런 것도 좀 괜찮은데, 예, 주인 잘못 만나면 이제 골치가 아프지.
그렇죠. 그렇죠. 여기도 지금 주인들이 한국 사람들 많이 상대해 본 사람들은 좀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리고
deposit을 안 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살림살이들이 품질이 그렇다고 좋냐? 그것도 아니야.
아, 그래서 다 구질구질하지, 뭐.
예, 되게 뭐 별로 그렇게 품질이 좋지가 않아요. 금방 망가져.
예. 그러죠. 그리고 결국 또 내가 필요한 건 또 돈 주고 사야 돼.
예, 맞아요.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이제 fully furnish보다는 그 non-furnish를 그 권장을 드리는데, 근데 그것도 뭐 한 달 살기, 뭐 6개월 살기 이런 분들은 사실 적용이 안 되는 부분들이죠.
6개월 살기는 네, 그렇죠.
그런 분들은 차라리 저 뭐 콘도텔이나 우리 보여드렸던 콘도텔, 호텔 이런 데서 좀 장기 투숙 있는 게 차라리 좀 낫고요.
그렇죠.
이제 1년 정도, 그러니까 보통 여기 주택 계약을 집주인들이 1년 하기를 원해요.
1년, 예, 그렇죠.
미니멈 1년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때에 따라 뭐 6개월도 있고 뭐 한 달도 있긴 있어요.
네,
근데 찾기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1년 이상을 사시면서 뭐 이민을 준비를 해보겠다. 아니면 뭐, 동남아에서 이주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뭐 시장 조사를 해보겠다.
네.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데도 괜찮죠.
그렇죠.
일단 비용을 많이 줄여야 되니까.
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지금 이제 그 village 들어온 초입에는 저기 호텔도 있어요. 우리 저 벨라 호텔이라고, 여기도 한국 분들이 가끔 묵는다는 얘기 들었는데 저희는 뭐 이용을 안 해봤는데, 저 벨라 호텔도 있고, 뭐 여기는 이제 village가 좋은 게 Local village니까 뭐 빨래방 뭐 이런 그 편의시설들이 많죠. 저 입구 쪽에 다 모여 있잖아요. 상권도 형성이 돼 있어서 뭐 local 음식도 간단히 먹을 수 있을 만큼 잘 돼 있는 데가 또 이 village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apartment rent for rent 해서 이제 2 bedroom, 1 bedroom, 3 bedroom 하고 전화번호 이런 식으로 연락돼 있고요. 이게 이제 발품 팔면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인데, 돌아다니면서 이걸 쭉 찾으셔갖고 전화 집주인한테 통화를 해서 집 좀 볼 수 있냐 그러면 다들 좋아해요. 근데 이제 뭐 어떤 주인들은 해 지고 나서 보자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왜냐면 낮에 너무 더우니까 제 경험상 좀 저녁 때 보자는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네, 이렇게 지금 들어와 봤습니다.
All Korea.
아, all Korean? <laughs> 지금 여기 다 한국 사람들 사신다는데요. 자, 우리가 볼 집은 2 bedroom입니다. 2 bedroom. 오, 넓네.
깔끔하네.
Kitchen은 11K?
아, 15K.
50, 아, this 15K. 15,000 페소.
That 11K is small.
아, 오케이. Small is 11K.
No furnish네.
Non furnish고, 주방이, 오, 주방이 우리 <laughs> 좁은데?
넓고 좋다. 넓어서 좋은데, 아, 저 수도꼭지는 바꿔야 돼.
예. 그러죠. 이게 참 수도꼭지, 수압도 좋고, 볼은 넓어서 좋고요.
요건 넓어 좋다. 닦기 편하다.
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방도, 넓어요. 수납장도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 없네요. 이게 non furnish하고 오리지널 non furnish.
그렇지.
에어컨도 내가 달아야 되고.
창문형도 달아야 되고, 여기도 창문형 에어컨 달아야 되고.
작은 방은 네, 이렇게 돼 있고 수납장은 있습니다. 다행히.
요즘 창문형이 인버터가 여기도 다 보급되기 시작했어.
그렇죠. 그죠. 창문형, 창틀형인데 이제 그 인버터가 있고요.
이동식도 있어 이제.
그게 좋더만. 성능도 좋고.
화장실인가 보다.
자, 욕실입니다. 환풍기도 있고 <laughs> 환풍기가 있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온수기는 없네요. 온수기는 사실 뭐 온수기 뭐 그다지 그래도 뭐 한국 사람은 있긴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별로 안 비싸.
예, 한 7,000 페소 정도 하죠, 온수기들이 보통.
사고 다니면 되지.
자, 요렇게 2 bedroom인데요. 의외로 좋습니다. 이게 지금 15,000 페소, 15,000 페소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봤고요.
두 명이서
여기도 뭐 이렇게 나름 삼겹살 구워 먹을 때도 있고,
차를 집어넣을 수 있네, 이 안에도.
그렇게 주차장이 있네요.
Here.
오케이.
That 11 small.
11, small. Even two room, two bedroom.
Yeah.
아하. 여기는 또 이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11,000페소 싸죠. 예, 여기는 지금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 여기도 저기 수납 공간이 있네요. 이게 수납 공간이 있고 없고 차이가 커요. 이거 없으면 가구 사야 되거든.
맞아.
여기 이렇고. Here is dirty kitchen outside. 아하. 이 dirty kitchen이 있네요. 여기는 이제 필리핀은 이 집 구조가 이렇게 dirty kitchen이라서 별도로 이제 튀기는 음식 이런 게 많으니까 그런 거는 밖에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master room 같아요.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이제 화장실도 있고 뭐 깔끔합니다. 이 방이 사이즈 거의 똑같은, 여기 조금 더 크구나. 여기도 no furnish. 이거 다 달아야 됩니다. 에어컨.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 요게 이제 11,000페소랍니다. 그리고 계약 기간은 1년 단위고 2달 deposit에 한 달 선납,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그 계약 방식이에요. And then garbage and then other monthly 200.
200 monthly. 네, 위치가 지금 여기가 어디죠?
딱 좋죠. 저기 프라임시티 호텔이 저기 보이고요.
예, 예, 프라임시티 그 앞골목이네.
저기 예, 쭉 저기가 프라임시티고요.
예,
저기가 지금 우리가 봤던 안젤리카.
예, 안젤리카.
그러니까 그 옆이 이제 칸디죠.
예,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뭐 물론 가드는 없습니다. 가드는 없고 가드 없는 대신에 저 입구가 철문입니다. 철문.
그렇죠. 못 들어가지 아무나.
그렇죠.
네.
입주자들만 키를 갖고 열고 들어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고.
네.
자, 내부는 이렇게 돼 있고 오늘 비가 많이 와서요. 이 빗소리가 상당히 클 수도 있어. 스튜디오 타입.
This is like a one bedroom.
오케이. 여기는 one bedroom 구조인데 방처럼 완전히 나눠진 건 아니에요. 파티션이 이렇게 쳐져 있고 에어컨도 이렇게 달려 있고 선풍기.
독특하네.
자, 저기 수납장도 뭐 여유 있습니다. 저 정도면. 자, 이제 거실 부분. 침실이 먼저 나오고 거실이 나오는 좀 독특한 구조입니다.
그러게.
예. 텔레비전도 달려 있고 와이파이 also include.
예.
여기는 또 이제 와이파이도 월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은 이렇게 여기도 fully furnish라고 해서 웬만한 가전들 가구들이 다 있는 그런 형태고요.
여기 주방 잘 돼 있다.
아, 이 볼 크네.
이게 크네. 이게 큰 게 좋아.
예. 예, very good.
이게 위에 뭐고.
예.
그다음에
후드도 있고, 여기는 이제 예, 요 인덕션, two induction 있고, 지금 보시면 이 냉장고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전기 인덕션 있고. 이쪽은 뭐야?
예.
지문인가?
What is that? Dirty kitchen?
Just fire exit.
이거는 이제 불났을 때 비상구랍니다.
아, 비상구가 있고.
Fire exit. 예. 이렇게 되고, 여기 이제 화장실.
여기 화장실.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러죠. 예. 온수기도 다 달려있네요. 아, 저 온수기가 있어야 돼. <laughs> 한국 사람은 여름에도 그죠? 따뜻한 물이 샤워해야 되죠. <laughs> 자, 여기도 조그맣게 식탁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Okay, Ryan, this unit, how much monthly?
Actually, before pandemic, sir, we are renting it for 18,000. Yes, sir.
18,000. 예, 18,000 페소였는데, now,
Now we are renting it like we can give you the discount.
little bit discount.
Yeah.
Ah, okay. And then other all include internet, only separated electric and water.
Yeah, electric and water bill are separate.
네, 요런 데면 뭐 혼자 사시는 건 충분할 것 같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예, 이게 지금
필리핀을 경험해 보려고 오시는 분들에서는 큰 지출하지 않고 이런 데서
그렇죠. 예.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지금 그러니까 lockdown 전에는 18,000페소, 18,000페소에 임대가 됐는데 지금은 <laughs> 사실 좀 discount가 된답니다.
그렇죠.
뭐 자세한 금액은 말씀 안 해주시는데 좀 다운이 가능하고, 예, 근데 뭐 어차피 지금 한국 우리 그 시청자분들은 이제 오셔서 이제 그때 오셨을 때 가격이 중요하니까요. 이제 참고만 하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네. 네, 이렇게 그 local village에 살 수 있는 apartment를 이번에 알아봤는데요. 좀 더 이제 더 깊이 들어간다면 이제 그러니까 유닛이 여러 가지 또 종류가 있어요. Village 형태도 있고, 이런 식으로 local village 형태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집 알아보기 홀로 싱글남이 살 수 있는 그 여기 주거 방식에 대해서 몇 번 컨텐츠를 올려드렸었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아서 또 이제 팬들 요청이 있으시면 또 좀 깊이 있게 더 알아볼게요. 그 fully furnish는 어떤지, 또 여러 가지 또 형태의 apartment들, 또 콘도텔도 층이 다양합니다. 우리 처음에 보여드렸던 굉장히 고급 콘도텔이잖아요.
네, 거기는 고급이고요.
예. 또 이제 적당한 합리적인 가격, 뭐 그러니까 월방보다도 싸고 그렇다고 또 이제 안전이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좀 괜찮고 이런 콘도텔들이 있으니까 수영장도 있고요.
그렇죠. 네.
예, 그런 것들도 좀 앞으로 알아봐 드릴 거니까요.
그리고 뭐 저희가 사는 그냥 일반 village도 싼 집들이 있어요.
Village. 예.
네, 안으로 그 대신 조금 좀 단지에서도 좀 안으로 깊이 들어가긴 하는데 조금 싼 집들이 있으니까 그런 데도 괜찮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village 안에서도 유닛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죠.
그렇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뭐 비싼 집 고급 부자들도 굉장히 큰 집도 짓고 살고 뭐 그런 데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주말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희들은 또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Excuses were two for a penny, but they've all gone out the window of this car.